특급 변신이라고 할 수 있죠. 박은빈 배우를 모시겠습니다. 과거 촉망받는 천재의사 정세옥 역을 맡았습니다. 왼쪽 끝쪽부터 정면을 봐주시고요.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손인사와 함께 정면, 왼쪽 끝. 포즈를 한번 바꿔볼까요? 네. 아, 역시 사랑스러운 박은빈 배우의 모습. 왼쪽 끝, 정면, 그리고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박은빈 씨 그 자리에 계시고요. 설경구 씨를 모시겠습니다. 두 분 하이퍼나이프를 통해서 처음 만났는데요. 드디어 두 분의 호흡을 만나보게 되네요. 왼쪽 끝쪽부터 봐주시죠. 저쪽입니다. 정면, 오른쪽 끝쪽입니다. 작품 속에서는 네, 좋아요. 대립하는 애증의 관계로 아주 치열한 대립의 인물이죠. 정면, 시선 오른쪽도 봐주시기 바랍니다. 왼쪽 끝쪽 다시 한번 봐주시고요. 그 상태로 두 분 작품 속에서는 증오, 애증에 가깝지만 실제로는 애애. 하트 한번 가볼까요? 함께 만들어 볼까요? 하트? 예. 왼쪽 끝쪽입니다. <laughs> 왼쪽 끝쪽 정면, 정면 봐주시고요. 그리고 오른쪽 끝쪽입니다. 두 분 이번에 아무래도 두 분 다 천재 의사 역할이니까 요거 한번 가볼까요? 자, 약간은 어색한, 그렇죠. 왼쪽 끝쪽입니다. 자, 수술방, 두 분이 그렇게 사랑하는 수술방에 들어가면서 장갑을 낄 때 포즈죠. 정면입니다. 오른쪽입니다. 저 손으로 얼마나 많은 사람을 살리게 될지. 좋습니다. 윤찬영 씨와 박병은 씨 모십니다.